오늘 해볼 게임은 방탈출 공포게임 chuxie입니다. 다른 공포게임과 다르게 신박하게 무서운 장면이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재밌어 하실 것 같습니다.
엥? 야, 이거 공포게임 만든 사람 제정신 아니잖아.
그럼 바로 가장. 군인이 어디 들어가가지고 귀신 체험하는 건가? 이게 뭐야? 에? 이걸 뭐 켰어요. 어! 어이씨 깜짝이야 씨. 어, 깜짝이야. 어, 그 밑도 끝도 없이 공포게임 시작하니까 웃기다. 아, 이렇게 문이 열리는군요. 아, 이게 뭐야? 저 밸브를 돌려야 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서 맞는 밸브. 누구세요? 누구세요? 밸브를 돌려야 되는 것 같아요. 오, 아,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미친! 어, 개 깜짝 놀랐어. 어! 이 핑크색 돌리면 귀신 나타나니까 노란색, 노란색 돌려. 어, 문 열렸다, 문 열렸다. 다른 거 돌리면 어떻게 되지? 빨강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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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아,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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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첫 번째 나왔던 귀신이 진짜 무서웠다. 와, 미쳤다, 진짜. 여기 문이 열려요. 그럼 여기로 가요. 자, 이제 여기까지는 됐는데 이게 방탈출하는 게임이네. 아, 여기서 또 문을 열어, 문 열어야 되나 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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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씨. 버튼 누르면 되는 거야? 버튼 누르면 되는 거야? 어어어어어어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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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어. 앉아, 누른 상태로 앉으면 되는 건가? 앉아, 앉아 있어봐. 아, 앉으면 되는 거구나. 아. 어? 뭐야, 얘네들. 이거 문 열면 죽을 것 같은데? 아, 안 열린다. 문 안 열려. 문 안 열리네요. 이걸 작동을 시키면 변화가 없어요. 아, 일단 일쪽 길로 가면 되나? 아, 여기 또 뭐가 있네요. 아, 밸브가 있고. 밸브를 돌려봐. 뭐야, 뭔 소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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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어, 죽었다. 총 쏘면 죽네요? 어, 총 쏘면 죽네요. 어, 총 쏘면 죽는구나. 어, 문 열렸다. 문 열렸다. 문 열렸다. 여길 가야 돼? 여기를? 아, 얘네 갑자기 다 움직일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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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이씨. 오케이, 나이스. 오. 여기 뭐 상호작용 되는 거 없고.
앉았다 일어나기도 한다?
어? 어, 여기 뭐 된다.
있잖아.
아, 이거였구나.
그래, 상식적으로 밸브를 껐다 켜, 껐다 켜지는 거지 두 번 불 들어오진 않.
아,
어,
맞네. 뭐야, 여기 시체 있어. 갑자기 일어나진 않겠지? 아, 이건가 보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이제 되돌아가면 되나 보다.
나이슈.
나이스, 나이스. 어, 됐어요. 특이한 방을 왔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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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음악 소리야? 엥? 이게 뭔, 이게 뭐죠? 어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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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깜짝이야, 씨. 뭐야, 얘. 아니, 개뜨거 없어서 보고 있어. 아, 이거 약간 사차원 공포 게임이네? 아, 왼쪽으로 가라고? 이렇게, 어! 아, 잠깐만. 아, 더워. 아, 에어컨. 아, 더워.
불을 끄고 가야 되네.
아! 불을 끄고 가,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뭐, 뭐야, 뭐야. 어! 아이, 미친! 스윙 챔피언. 빠르게 스윙을 그의 머리를 움직인다고 양옆으로. 아, 다리를 만, 다리를 때리면은 속도는 느려지지만 데미지는 안 들어갈 거다. <laughs> 젠가 뭔데? 스윙 챔피언 젠가 봐. 스윙 챔피언. 야, 스윙 챔피언. 얘잖아. 얘잖아, 스윙 챔피언. 야, 이거 공포게임 만든 사람 제정신 아니잖아. 야!
어디 갔어? 뭐야, 끝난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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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뭐야, 왜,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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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죽어? 왜, 왜 안 죽어? 뭐야? 아, 쟤 뭐야? 아, 가면 안 되는 건가? 뭐야? 어, 열쇠! 아, 아까 일 번 문 열쇠. 안녕하세요. 어! 어! 어이씨. 우리 간호사 언니, 팔 하나 더 찾아왔어요. 다리 찾아야 돼? 어, 다리 찾았다. 어! 어, 깜짝이야, 이씨. 아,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오케이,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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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깜짝이야, 이씨. 오! 오, 오. 어, 깜짝이야, 이씨. 아, 근데 이거 공포 요소를 잘 그리긴 했다. 됐어. 된 거 아니야, 이제? 아, 엑스레이 열쇠. 어? 출구가 열리네요? 엔딩 본 거야? 이게 끝이라고요? 뭐야? 이게 엔딩 본 거야? 어, 스토리 하지 마. 게임 엔딩 개허무해. 뭐 드세요, 지금?
복숭아.
복숭아를 그냥 드세요?
맛있겠지?
아, 저 복숭아 개 싫어해가지고.
아니, 사람이 맛, 맛있다면서 먹고 있는데요.
<laughs>
복숭아 귀 닫아. 누나 귀 막아줄게. 저런 거 듣지 마. 넌 충분히 달콤하고 맛있단다. 음, 얌미. 음.
자몽님 복숭아 먹는 거 영상 마지막에 엔딩 넣으면 되겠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라도. 아, 진짜 싫다. <laughs>
<laughs>
사람들이 날 뭐라고 생각할까?